안녕하세요. 호빗의 진짜 쉬운 미술 이야기의 호빗입니다. 여러분은 인터넷에 올라오는 금손들의 그림을 보고 우와, 나도 저렇게 잘 그리고 싶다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잘 그려보고 싶지만 그림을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리는 것 자체가 무섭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손들을 보면은 사진만 보고도 척척 슥슥 그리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부럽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그림 실력이 한 번에 쑥쑥 늘어나는 스킬이 있다면 어떠신가요? 써보고 싶지 않으세요? 어른이를 위한 야매 미술, 이번 시간은 그리기 실력을 팍팍 늘려주는 이 스킬을 한번 배워볼게요. 그 방법은 바로 그리드를 활용한 그림 그리기입니다. 야매 미술 일 편에서 했던 blind contour drawing이 굉장히 자유로운 그리기였지요. 이번 이 편의 그리드 활용법은요, 지난 시간과 반대로 조금 딱딱할 수도 있지만 그릴 대상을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그리는데 도움을 주는 방법입니다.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데 손이 잘 따라주지 않는다면 지난 시간에 blind contour drawing과 이 방법을 함께 연습하면 그림 실력이 점점 좋아지시는 게 느껴질 겁니다. 이 방법은요, 초보자분들 뿐만 아니라 실제 미술을 전공하시는 분들이나 작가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미술을 전공했지만 그림을 못 그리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방법이기도 하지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먼저 보고 그릴 사진 혹은 그림, 에이포 용지처럼 얇은 종이 두 장, 두꺼운 종이 한 장, 연필이나 샤프, 그리고 그리드 드로잉에서 가장 중요한 자, 지우개, 제도용 유성펜, 어, 저는 코픽 제품을 썼지만요, 집에 없는 경우에는 얇은 네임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색깔 있는 볼펜, 색칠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색칠 도구까지 함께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준비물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그리드 드로잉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은요, 이 그리드를 그려 넣는 작업입니다. 컴퓨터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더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법은 Jackson's Artist Grid 앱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앱을 사용하시면 더 쉽게 그리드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앱을 다루기 어려우시거나 귀찮으신 분들, 아날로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직접 자로 그리드를 그려 넣으셔도 됩니다. 먼저 가로 세로 크기를 정확하게 재서 사 등분을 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요, 정확도입니다. 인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벗어나도 인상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정확하게 나눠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 등분을 한 이후에 정확하게 치수를 재서 그리드를 넣어줍니다. 이 그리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정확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저는 십육 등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림 그리기에 숙달이 되신 경우에는 어, 이렇게 복잡한 부분만 더 잘게 나누셔도 괜찮습니다. 그릴 대상의 그리드를 다 그리셨으면요, 얇은 종이 위에 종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그 테두리를 따주면 돼요. 일 대일 비율로 그리드를 그려주는 게 편의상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요. 만약 사이즈를 변경하고 싶다거나 수학에 자신이 있으시면은 그리드의 비율을 계산해서 직접 자를 대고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릴 대상과 정확히 같은 간격으로 종이에 그리드를 똑같이 그려줍니다. 그리드가 완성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사진 속 그리드와 종이 위의 그리드를 비교해 보면서 한 칸 한 칸 채워줍니다. 이 그리드를 좌표라고 생각하시고 그래프를 그리듯이 좌표 속을 하나하나 채워줍니다. 이 네모난 그리드 속에 각도에 맞춰서 종이에 옮겨주시면 됩니다. 만약 정말 어려우신 경우에는 각도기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흔히 그림 그리는 사람을 떠올릴 때 이렇게 연필 잡은 손을 쭉 펴고 한쪽 눈을 감고 뭔가 재는 장면을 떠올리곤 하죠. 그 방법이 바로 이 그리드를 활용한 방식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필 길이로 대충 비율을 재는 거죠. 아, 물론 그리드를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이렇게 그리드를 활용해서 계속해서 그리다 보면 어느샌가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그림 그리기 정말 편하죠? 스케치가 다 끝났으면은 종이 뒤를 연필로 새까맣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 번 사용하기 위해서예요. 만약 한 번만 사용하실 거면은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어, 일종의 먹칠을 만들어주는 작업인데요. 얇은 종이에 스케치를 먼저 한 이유가 이거예요. 빽빽하게 다 칠해졌다면 이 종이를 본격적으로 그림 그릴 두꺼운 종이 위에 종이 테이프로 고정시켜줍니다. 아, 이 테이프 과자 사먹고 증정품으로 붙어있던 건데 접착력이 약해서 못 쓰던 게 여기서는 요긴하게 쓰이네요. 어쨌든 잘 고정이 되었으면 색깔 있는 볼펜을 꺼내서 종이 위에 스케치된 부분을 따라서 다시 한번 눌러서 그려줍니다. 색깔 있는 펜을 쓰는 이유는요, 어, 내가 그렸던 부분과 안 그렸던 부분을 구분하기 위해서예요. 저는 기억력이 안 좋아서 어디 그렸나 금방 까먹거든요. 이 작업도 마무리되었다면 이제 종이를 한번 걷어볼까요? 아래쪽에 스케치가 옮겨졌어요. 이제 옮긴 스케치 위에 유성펜으로 조심스럽게 덧칠을 해줍니다. 선이 너무 굵으면 느낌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서 얇은 펜으로 그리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자, 완성했네요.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그린 그림 위에 집에 있는 물감이나 색연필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하셔도 좋아요. 전 얼마 전에 집 근처 문방구에서 산 물감 팔레트 세트가 있어서, 어, 수채화로 색칠해봤습니다. 색칠해보니까 좀 별로네요. <laughs> 자, 어떠세요? 그림 못 그리는 제가 그려도 제법 그럴싸하죠?
그리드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니까 훨씬 편하지 않으세요? 좌표를 찍고 그림 그리기 같다 보니까 미술 시간보다는 수학 시간 같은 느낌도 들긴 하지만 형태를 잡는 능력을 향상시키기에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들도 꼭 집에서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릴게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